표식이 걸려있는 대상한테는 받는 피해가 600% 증폭한 데미지를 받는 거고, 표시가 없는 적한테는 증폭된 데미지를 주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이게 15초 때 어떤지 모르겠어요. 얘한테 표식이 바로 걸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쟤한테 표식.
Serious trauma detected.
<laughs> 표식 걸린 애한테 맞으면 이럽니다.
Agent. Vital signs critical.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바뀌어요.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얘가 <laughs> 저거넛이 하필이면은 <laughs> 이렇게 이게 혼자서 할 때는 표적 대상이 무조건 저를 쏘기 때문에 이게 빡시거든요. 어느 정도 스택을 쌓아놓은 상태에서라면은 가능하죠. 적이 나오는 위치를 전부 다 안다고 따지고, 제가 적을 쏘기 전에는 적이 표식이 안 생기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스택이 많이 쌓였어요. 발당 2천만 넘게 데미지가 터져요. 만나는 순간 애들이 다 녹아버리는데 솔풀이든 뭐든 상관없이 다 녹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지금 제가 궁금한 거는 저 증폭 대비 스택이 쌓이는 그게 어떨 때 쌓이는 건지를 아직 모르겠어요. 원래 얘네가 의도한 바라고 따지면은 전투가 끝나면은 스택이 초기화돼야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스택 쌓이는 게 의도된 거라고 치면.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근데 어떤 이유 때문인지 초기화가 안 되고 계속 쌓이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보면은 스택이 쌓여가지고 이제 또 600만 원으로 올라갔네. 스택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지고 나중에는 그냥 발당 크리 터졌을 때 막 1000만, 2000만 계속 올라가요. 그건 맞죠. 드르륵 하면서. 그래서 제가 솔풀은 좀 빡시다고 하는 게 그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라. 죽고 일어나면은 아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초기화 안 되네. <laughs> 이래도 초기화 안 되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와.
아이고, 쟤 죽이면 안 되는데. 다시 500만 만들어 놓고 1000만 데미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답이 없는 거예요. 1000만 데미지 떴잖아요. 이제는 진짜 애들이 이제 스쳐도 죽는 상황이 되는 거라. 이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표식이 바뀌는 순간 애들이 죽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져요. 그렇잖아요. 표식이 바뀐 애가 이제 제가 써야지 표식이 바뀌는데 표식 바뀐 애가 죽어버리니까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뭐지? 끝난 건가? 아닌데? 2700만. 이제부터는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이 상태에서 또 한 번 또 버프 받고 뭐 이제 뭐 몇 천만 딜 올라가고 막 그러면은 4500만 떴네. 아, 근데 죽어도 이거 버프가 유지된다라는 것 자체가 7500? 1억 5천? 1억 5천.
아, 근데 권총으로 한 대 때렸는데 죽어버렸는데? stack 더 쌓으려고 일부러. 아이씨, 근데 크리 한 방에 다 죽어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뭐야, 저 딜은? <laughs> 저 딜 방금 뭐죠? <laughs> 아, 그거 터진 건가 보구나. 그 뭐냐, 힐박스.
An agent needs assistance. Agent down. Serious trauma detected.
<laughs> 그 역화 데미지가 저한테도 바뀌는 것 같은데요?
Agent.
엄청 데미지가 세게 들어온 것 같아요. 쟤를 때려도 표식이 안 바뀌길래 제가 저 자신한테 표식을 건 건가 싶을 정도. <laughs> 그러니까 제 자신한테 받는 데미지인가?
An agent needs assistance.
그러면 라이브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시야.